뿔 있는데? 아, 초. 그녀와 단둘이.
같이 자요? 같이 자요? 손만 잡고 자요.
아내분이.
아, 우리 같이 떠들지 말고 같이 준비합시다.
저녁 식사해야 되니까. 이제 술판 좀 버려야 돼.
한번 따주실래요? 다시 한번.
아니요.
땄는데.
한번 따주실래요? 다시 한번.
아니요.
너무 sweet해.
그냥 따셨으면 다시 안 잠그셔도 돼요.
너무 sweet.
그걸 다시 잠그시지 않으셔도.
아, 둘이 너무 어떡하지? 나 미치겠네. 막.
아, 둘이 만났으면 좋겠다.
너무 밀어주고 싶다. 아니, 백합 씨만 괜찮다고 하면 나 진짜 영수 밀어주고 싶다.
아, 진짜.
이건 챙겨야 되고.
어떤 거요? 아, 좋았어.
바람을 좀만 더 해주세요.
바람요?
주세요.
응.
아, 또 이런 데서 남성성을 보여줄 수 있는데 어필할 수 있거든요.
오. 이제 네, 잘 된 것 같아요.
완전 제대로 붙었죠?
응.
내가 부채질 잘했어.
<laughs> 잘했어요. 최고.
저런 귀여운 면도.
야, 저거 발전한 거야. 원래 저런 얘기 안 하는 사람이에요. 발전한 거예요.
맛있겠다. 맛있겠다.
자, 우리 영철 형님 건배사 한번 해주시죠.
그걸 왜 내가 해?
킹 of 모솔.
연장자시니까?
그런 고정관념을 깨시라고요.
그러면은 막내가 해볼까요? 막둥이가?
막둥이.
막둥이 저 아닐걸요?
아, 그러네.
그러네. 어여 해보거라.
한마디를 뱉어보거라.
솔로민박 마지막 날 밤입니다. 다들
엄청 따라하네.
후회하지 마시고 좋은 사람 만들어서
만들었어 지금.
네, 탈출하시기 바랍니다. 나는 솔로 사랑은
계속된다.
그래, 이 밤에 한번 좀 실컷 놀아봐요. 예, 재밌게 놀아봐요.
마무리까지 완벽하다.
영장자분 챙겨드릴게요.
먼저 한술 뜨셔야 저희가 뜰 수 있어요.
노인 공경이에요, 뭐.
지금 화기애애한데요.
좋아, 좋아.
손놀림.
어떡해, 뭔가.
아, 장미님 봐봐, 시선이 저 뒤에 가 있잖아요.
어떡해.
안 나와요, 안 나와서 그래요.
쌈 하나 싸드려야겠어.
맞아.
깻잎.
어? 빨리.
영생님.
어?
드세요. 꼭다리. 네.
이제 나옴요.
아, 우리 한 모금 더 할까요?
좋네. 아, 이거 고기구나.
아, 우리 기대하고 있어, 기대하고 있어.
네, 이제 챙겨 드세요.
네, 안 챙겨주는구나.
응? 뭐를?
쌈 먹고 싶어서 쌈.
자. 제가 챙겨드릴게요. 상추가 좋아요? 깻잎이 좋아요?
아니, 괜찮아, 농담.
와, 상추 깻잎 논쟁.
빨리 상추 깻잎.
아니, 농담. 괜찮아.
저는 찐이에요.
내가 알아서.
<laughs> 상추 깻잎.
아, 상추랑 깻잎을 잘 안 먹는 편입니다.
아, 진짜? 쌈무야? 쌈무.
아.
왜 그래요? 왜 그래요?
둘 중에 하나 고르지, 제발.
쌈무야? 쌈무.
지금 왔다. 저 신기한 거야.
대답 좀 해줘.
제발.
둘 중에 하나만 고르면 되는데.
답답해.
상추랑 깻잎 둘 중에 하나만 고르면 돼.
모르고 마이크 쳤어.
저는 근데 사실 원래는 다 잘 먹어요. 깻잎도 상추도 잘 먹어요.
근데 왜 아까 준다고 했을 때 안 먹었어요? 왜 그런 거예요?
창피해서. 창피해, 쑥스러워.
쑥스러워서.
진짜 귀엽네요.
왠지 모르겠어.
하늘이
노했어. 가야 돼.
들어가래.
아, 저기 공용 거실에서 한 잔 더 했으면
자, 마지막 밤인데 이렇게 흘려보내기에는 아쉬워서 또 무언가가 생기나 봅니다.
예.
예.
뭐죠?
자.
올게 왔다.
우리가 퍼분다. 뭘까?
촛불 있는데? 아, 초.
비나이다, 비나이다.
비나이다, 비나이다.
아이고, 방 안에서 초만 놔두고. 설마. 응? 방 안에서 초만 놔두고. 순수함을 꺾어라.
순수함을 꺾어라.
여자들 뭐야?
그녀와 단둘이.
모태솔로들은 많이 할 수도 있겠는데요.
초를 켜놓고. 아, 방에서 초 하나 켜놓고.
네.
같이 자요?
뭐 자다녀. 미쳤어요.
에이.
같이 자요?
아, 뭐. 왜 저래? 아, 뭐. 왜 저래? 제가 죄송합니다. 제가 죄송합니다.
손만 잡고 자요.
아내분이 사과하네. 손만 잡고 잘게요.
어머, 어머.
많이 여유로워졌네. 아, 불 딱 꺼놓고 초 켜놓고 옛날에 예, 우리 조선시대의 어떤 바이브죠.
그 한옥도 또 이렇게 구멍 들어가지고 집 묻혀가지고.
예. 예, 가끔 정전되면 정전 바이브라고. 또.
그러니까 정전 바이브.
예.
아.
신혼부부들 정전되고 그러면 초 하나 켜놓고 더 돈독해졌대요.
그러다가 이제
분위기 좋다.
방안은 초와 함께 예, 그녀들이 있고.
그러니까 라이터를 잘 붙잡.
오케이.
아, 이제 불을 붙여야 되는구나.
아, 오.
오, 이런 거 되게 좋다요.
깜짝이야. 영철님. 네. 가주세요. 네, 가겠습니다.
대화를 많이 한 영철님?
영철님이지.
그래도 세 분 중에 좀 더 편한 느낌이 영철님인 것 같아요.
오늘 밤 영철님이요. <gasps> 대화를 아직도 많이 못 해봤거든요.
자, 영철은 누구의 방에 들어가냐? 누구의 방에 들어가서 촛불을 켜냐?
오셨어요?
아, 국가씨한테.
국가씨한테.
오셨어요?
안녕하세요. 접니다. 제 마음의 스위치 약간 좀 오글거리네. <laughs> 그거를 조금 그래도 뭐 눌렀다? 아니면 만지작 만지작 거린다? 라는 느낌이 그쪽에서 좀 더 오는 것 같고.
오.
실망하셨나요?
아니요.
아, 둘이 이 밤에 정말 대화가 잘 통하면 이제 좋을 것 같거든요.
네.
조금 실망.
아, 진짜 중요할 것 같은데 이 타이밍이.
<laughs>
네.
자, 영식은?
영식. 아까는 조금 이제 파악하는 거에 대화를 했다면 지금은 저의 뭐 이런 저런 점이 있으면 그런 거 이제 물어보면서 이런 건 어떠신지 그냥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.
아, 와줄까요, 영식이? 장미 씨는 원하고 있는데. 아, 영식이 누구 방으로 가서 밀어를 나눌지. 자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어? 장미 씨 방으로. 오.
안녕하십니까.
문 잠궜어?
와. 와.
<laughs> 불티렇게 잠궈.
선택받아서 대화를 하는 것과 그냥 이렇게 즉흥으로 하는 것과는 느낌이 좀 저는 다르다고 생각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저의 이제 공식적인 시간을 그분에게 할애를 해서 좀 더 이제 진중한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.
영식이 정말 잘 생각했다.
진짜
정말 잘 생각했다.
오늘 밤
네.
단둘이 있고 싶은 분은 누구세요?
네. 오, 이거는 좀 생각해봐도 되나요? 사실 이런 질문이 나올 건 생각을 못 해가지고 지금 당장 대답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그러니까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혼자서 적당히 분위기 맞추면서 생각하고 있겠습니다.
밀었어요. 밀었어.
찌찌뽕.
저분이 좀 저런 분이에요. 신중한 분. 그냥 백합 씨한테 가지.
짠.
아니요. 그냥 든 거.
그래도
약간 외롭잖아요.
그냥 든 거였는데 이러면 마셔야 되잖아요.
자, 영수가. 영수의 속마음이 너무 궁금하다고 그랬잖아요, 다들. 처음으로 확인해보는 영수의 속마음.
제발, 제발.
응? 응?
아, 깽판 치러 왔네.
반전.
반전. 핵반전.
핵반전. 진짜로. <laughs> 핵반전인데? 대박.
맞습니다.
아, 그래서 생각하겠다고 해가지고 두 번 인터뷰 하신 거군요. 맞아요?
그쵸. 처음에 생각하겠다고 해서.
대박.
그리고 저를 제일 마지막에 들여보낸 거죠.
아.
반전.
어우. <laughs> 네. <laughs> 네. 일단 조금은 정리됐습니다.
그래서 오늘 밤 단둘이 있고 싶은 분은 누구예요?
네. 국화님을 네, 선택하겠습니다. 이번에 좀 전체적으로 여태까지 고민했던 것들이 여성분들이 좀 액티비티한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맞출 수 있을지 좀 모르겠다라는 고민들을 계속 어느 분에 관련된 얘기라든 해왔었는데 좀 빈도가 적을수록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맞춰주기 좀 가능성이 높은, 네, 그런 것들도 있어가지고.
반전.
반전.
그럼 또 누군가 혼자 촛불 켜고 계시고.
그러니까.
아, 나 진짜 저기 가 있으면 안 되나?
그래서 아침에 제가 거기다가 부채질하면서 불 킨다 그랬는데 거기 불씨에다가 부채질해서 불 키운다 했는데
불씨만 있다면.
왜냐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사랑에 빠지는 데에는 저는 딱 그렇게 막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고 생각 안 해서.
맞아요.
처음 봤을 때 큰 호감이 한 번에 딱 와야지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좀 감정이 이어지는 것 같아서.
아, 정말 백합 씨 운이 너무 없다.